사람들은 말합니다. 간병은 효심이라고. 가족이니까 버티는 거라고. 그런데요. 만약 내가 돌보던 그 사람이 가족이 아니었다면 여러분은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사연은 십 년 넘게 한 노인을 간병했던 한 며느리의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이 이야기는 가족이라는 말이 어디까지 믿을 수 있는지에 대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저는 결혼 삼 년 차였습니다. 남편은 장남이었고 시어머니는 이미 거동이 불편하셨죠. 결혼하자마자 시댁에서 이런 말을 들었습니다. 너희가 어차피 큰아들이니 어머니 모시는 건 당연한 거다. 그때까지만 해도 저는 별 생각이 없었습니다. 가족이니까요. 시어머니는 치매 초기 진단을 받으셨고 하루에도 몇 번씩 같은 말을 반복하셨습니다. 아가, 내가 누구인지 알겠지? 그럴 때마다 저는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머니, 저 며느리예요. 그러면 시어머니는 늘 같은 말로 답하셨습니다. 그래, 며느리. 고맙다, 고맙다. 처음엔 남편도 도와줬습니다. 하지만 그건 오래가지 않았죠. 회사 일이 너무 바쁘다. 당신이 더 잘하잖아. 어차피 집에 있으면서 하는 거잖아. 그 말들이 쌓이면서 어느 순간부터 간병은 제 몫이 되었습니다. 밥을 먹여드리고 기저귀를 갈고 밤에 깨면 달려가고 시어머니는 제 손을 꼭 잡고 말했습니다. 너 아니면 난 진작 죽었을 게다. 그 말을 들을 때마다 마음이 복잡했습니다. 힘들었지만 그래도 가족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날도 평소와 같았습니다. 시어머니를 모시고 병원에 다녀온 날이었죠. 집에 와서 약을 챙겨드리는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아가, 너네 어머니는 잘 계시냐? 순간 제가 잘못 들은 줄 알았습니다. 어머니, 제가 누구 엄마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잠시 저를 빤히 보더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아니, 그애 엄마 말이다. 그 애. 그날 이후로 이상한 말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그 애는 요즘 안 오네. 그 집은 아직도 거기 있나? 이제 와서 들키면 큰일인데. 치매 증상이라고 스스로를 설득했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시어머니는 정신이 또렷할 때 그런 말을 하셨습니다. 남편에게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여보, 어머니가 요즘 이상한 말씀을 하셔. 그러자 남편은 짜증 섞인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치매잖아. 그런 말 안 들을 수 있으면 좋겠어? 괜히 의미 부여하지 마. 그날 이후 남편은 아예 그 얘기를 꺼내지 말라고 했습니다. 괜히 집안 시끄럽게 하지 마. 간병만 하면 되지 왜 자꾸 파헤쳐? 그 말에 저는 입을 다물었습니다. 하지만 마음 한구석엔 이상한 불안이 남았습니다. 사건은 시어머니가 갑자기 쓰러지신 날 벌어졌습니다. 응급실에서 의사가 말했습니다. 혹시 보호자분 가족관계 증명서 있으세요? 남편이 서류를 내밀었고 의사는 고개를 갸웃했습니다. 이분 직계가 아니신데요? 그 말에 모두가 멈췄습니다. 남편도 저도 의사도. 의사는 차분히 다시 말했습니다. 환자분과 법적 가족관계가 아닌데 왜 보호자로 등록돼 있죠? 그 순간 시어머니가 제 손을 꽉 잡았습니다. 그리고 또렷한 목소리로 말했습니다. 이제 들켰구나. 그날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제가 십 년 넘게 돌보던 그 사람은 내가 알던 시어머니가 아니었을지도 모른다는 걸. 그리고 이 집에는 처음부터 제가 모르는 이야기가 존재하고 있었다는 걸요. 응급실 침대 위에서 그 사람이 했던 말은 너무도 또렷했습니다. 치매 환자의 말이라고 넘길 수 없을 만큼 정확했고 차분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저는 알게 됐습니다. 이 집에는 제가 십 년 동안 단 한 번도 묻지 않았던 진실이 숨겨져 있었다는 걸요. 의사는 차트를 다시 보며 말했습니다. 환자분 성함이 가족관계 증명서에 있는 분과 일치하지 않습니다. 남편은 황급히 말을 끊었습니다. 아, 어머니가 이름을 바꾸신 적이 있어서. 하지만 의사의 표정은 쉽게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그게 아니라요. 주민등록번호 자체가 다릅니다. 그 순간 남편의 얼굴이 하얗게 질렸습니다. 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십 년 동안 어머니라고 불렀던 사람이 서류상으로는 아무 관계도 아닌 사람이라는 사실이 머리를 때렸기 때문입니다. 그날 밤 병실에는 저와 그 사람 둘만 남았습니다.
남편은 전화를 핑계로 자리를 피했습니다. 제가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 어머니, 아까 하신 말씀 무슨 뜻이에요? 그러자 그 사람은 한참 저를 바라보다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한테 어머니라는 말 그만 써도 된다. 심장이 내려앉았습니다. 그럼 저희는? 그 사람은 천천히 고개를 저었습니다. 나는 그 집 사람이 아니다. 그 말 한마디에 십 년의 시간이 무너졌습니다. 그 사람은 조용히 말을 이었습니다. 원래 그 집엔 진짜 어머니가 있었지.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사라졌어. 제가 숨을 삼켰습니다. 그럼 어머니는 왜? 그 사람은 한숨을 쉬며 말했습니다. 돈 때문이다. 그 집에는 당시 꽤 큰 재산이 있었고 부동산과 현금이 섞여 있었다고 했습니다. 난 그 집에서 일하던 사람이었다. 부탁을 받았지. 잠시만 대신 있어 달라고. 하지만 그 잠시는 십 년이 됐고 그 사이 진짜 가족은 하나 둘 사라졌다는 겁니다. 다음 날 남편에게 모든 걸 물었습니다. 여보, 어제 이야기 들었어? 남편은 고개를 숙인 채 말하지 않았습니다. 처음부터 알고 있었던 거야? 한참 만에 남편이 입을 열었습니다. 알고 있었어. 그 한마디가 저를 무너뜨렸습니다. 그럼 나는 뭐야? 왜 나한테는 아무 말도 안 했어? 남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알면 도망갈까봐. 그 말은 사랑이 아니라 계산이었습니다. 그제야 모든 퍼즐이 맞춰졌습니다. 왜 간병이 모두 제 몫이었는지, 왜 남편이 병원엔 잘 오지 않았는지, 왜 집안 어른들이 점점 사라졌는지. 저는 간병인이 아니라 방패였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모든 책임을 제가 지도록 만들어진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눈물이 아니라 분노가 올라왔습니다. 십 년 동안 저는 가족을 돌본 게 아니었습니다. 거짓을 유지하기 위한 도구였던 겁니다. 그날 밤 그 사람은 제 손을 잡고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안하다. 나도 빠져나올 수가 없었다. 하지만 제가 진짜 알고 싶은 건 그게 아니었습니다. 진짜 시어머니는 어디로 사라졌는지, 그리고 이 집이 어디까지 거짓으로 쌓여 있는지. 그 사람은 조용히 말했습니다. 진짜 어머니는 십 년 전에 돌아가셨다. 심장이 쿵 내려앉았습니다. 사고였다. 하지만 사고처럼 보이게 만든 거지. 진짜 시어머니는 집 계단에서 떨어졌다고 기록돼 있었지만 그날 병원 기록은 아무데도 남아있지 않았다고 했습니다. 사망 진단서도 입원 기록도 없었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였습니다. 신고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장례는요? 제가 물었습니다. 그 사람은 고개를 저었습니다. 조용히 끝냈다. 가족장도 부고도 없었습니다. 이웃들은 그저 이렇게만 들었습니다. 요양원에 가셨다더라. 그리고 그 말은 십 년 동안 의심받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집 안에는 어머니가 계속 존재했기 때문입니다. 대신 살던 사람이 있었으니까요. 그날 밤 저는 남편을 붙잡고 다시 물었습니다. 당신도 알고 있었지? 남편은 이번엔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그럼 왜, 왜 나를 여기 묶어둔 거야? 남편은 차갑게 말했습니다. 당신이 필요했어. 그 집의 재산은 모두 어머니 명의로 묶여 있었고 명의 변경을 위해서는 어머니가 살아 있어야 했습니다. 간병 기록, 병원 동행, 생활비 지출. 모든 증거에 제 이름이 필요했습니다. 그제야 모든 것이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병원에 갈 때마다 서류에 서명했던 것들, 보호자란에 적힌 제 이름, 간병 확인서. 그건 간병을 증명하는 게 아니라 어머니가 살아있다는 증거였습니다. 나는 보호자가 아니었습니다. 거짓을 증명해주는 증인이었습니다. 그 사실을 깨닫는 순간 손이 떨렸습니다. 그 사람은 처음으로 제 앞에서 울었습니다. 나도 그만두고 싶었다. 하지만 그 집에서 나가면 나는 범죄자가 된다. 대신 살았다는 것, 명의를 속였다는 것 모두 범죄였기 때문입니다. 너만이라도 진실을 알았으면 했다. 그 말이 사과인지 떠넘기기인지 저는 알 수 없었습니다. 그날 밤 저는 혼자 앉아 생각했습니다.
이 집에서 진짜 피해자는 누구인가? 대신 살던 사람인가? 재산을 지키려던 가족인가? 아니면 아무것도 모르고 십 년을 바친 나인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질문이 남았습니다. 이 거짓이 법 앞에서도 통할 것인가? 다음 날 남편은 갑자기 가족 회의를 열자고 했습니다. 형제들, 시누이, 그리고 그 집에서 어머니로 살던 사람까지 모두가 아무 일도 없었다는 듯 앉아 있었습니다. 남편이 말했습니다. 이 일은 여기서 끝내자. 끝내자는 말은 용서가 아니라 침묵을 요구하는 명령이었습니다. 지금까지 고생한 거 우리가 보상할게. 그 보상은 돈이었습니다. 입막음 비용이었습니다. 제가 조용히 말했습니다. 무서운 게 뭔지 알아요? 모두 말이 없었습니다. 진실이 아니라 증거죠. 그 순간 분위기가 달라졌습니다. 그들은 알고 있었습니다. 제가 십 년 동안 쌓아온 기록의 양을, 병원 방문 날짜, 간병일지, 생활비 송금 내역, 심지어 녹음 파일까지. 그제야 그들의 얼굴에 처음으로 공포가 스쳤습니다. 회의가 끝난 후 남편이 저를 붙잡았습니다. 당신만 입 다물면 다시 잘 살 수 있어. 그 말에 웃음이 나왔습니다. 우린 이미 끝났어. 그는 처음으로 무릎을 꿇었습니다. 하지만 그건 반성이 아니라 자기 보호였습니다. 내 인생도 생각해줘. 그 말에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이 사람은 끝까지 자기밖에 모른다는 걸. 며칠 뒤 저는 혼자 경찰서를 찾았습니다. 고발장을 내는 손이 떨렸습니다. 그 순간만큼은 저도 두려웠습니다. 하지만 문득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내가 침묵하면 이 사람들은 다음 피해자를 만들 것이다. 그래서 도장을 찍었습니다. 그날 모든 것이 되돌릴 수 없게 되었습니다. 조사는 길어졌고 결과는 생각보다 컸습니다. 사문서 위조, 사기, 명예 도용, 사망 미신고. 남편과 형제들은 조사를 받았고 그 집은 경매로 넘어갔습니다. 어머니로 살던 사람은 눈물을 흘리며 말했습니다.
그래도 고마웠다. 그 말이 위로였는지 마지막 죄책감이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지금 저는 아무것도 없는 집에서 혼자 살고 있습니다. 재산도 가족도 남편도 없습니다. 하지만 이상하게도 숨이 막히지 않습니다. 십 년 동안 나는 누군가의 거짓을 살아주는 사람이었지만 이제는 내 이름으로 살고 있습니다. 이 이야기를 여기까지 들은 분들께 말하고 싶습니다. 가족이라는 이름으로 침묵을 강요받고 있다면 그건 사랑이 아닙니다. 범죄의 공범이 되는 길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의 마음 어딘가에 조금이라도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조용히 함께 해주세요. 당신의 한 번의 선택이 다음 이야기를 이어가게 합니다.